세상의 모든 집을 만나보는 시간. 개성 만점 독특한 집부터 전원 생활의 즐거움이 가득한 집까지 다양한 집을 소개합니다. 헌집 줄게 새집다오에서 오늘 만나볼 집은?
안녕하세요. 남편이 저 몰래 집을 지었는데 처음엔 너무 얄미워서 안 내려갈까 하다가 집을 너무 예쁘게 지어서 지금 할 수 없이 잘 살고 있어요. 궁금하시면 집 보러 한번 오실래요?
제보를 듣고 찾아간 곳은 고성의 고즈넉한 마을. 제보 영상 속 주인공이 반갑게 맞아주는데요.
이렇게 몰래 집을 지었다는 거예요, 어머님이?
시골에 살다가 가자고 그러면 안 올 것 같아가지고 일단 저질러 놓고. <laughs>
처음에는 너무 화도 나고 너무 놀랐고 걱정도 했는데 살다 보니까 너무 좋아요.
이제는 아내가 더 좋아한다는 곳. 뒤편의 능선과 조화를 이루는 기다란 형태의 집.
여기 보시면은
남편이 이곳에 집을 지은 데는 이유가 있답니다.
300년 전에 이제 우리 조상들이 오셔가지고 터를 잡았던 터고, 나이 들면 고향 가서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항상 품고 있었어요.
신우들 다 가까이 살고 그래서 좀 고민했었거든요. 와서 살다 보니까 신우는 언니가 되고 이렇게 멋지게 집을 지어주니 안 살 이유가 없죠.
100년 가까이 집안 대대로 내려온 집이라 복원하고 싶었지만 쉽지 않았답니다.
모델링이 이제 옛날 고가다 보니까 나무 목재 이음새라든가 조립하기가 상당히 어렵답니다. 복원하는 비용이 더 많이 들어요.
결국 옛날 집을 철거한 후 새로 지은 집. 아쉬운 마음에 고택의 흔적을 곳곳에 남겼답니다.
집을 헐어가지고 나오는 고재들은 이 집을 새로 짓는데 좀 활용을 해보자. 그래서 이제 나온 게 이게 이제 주춧돌이거든요.
이게 주춧돌이라고요?
예, 전부 다 우리 사랑채의 기둥석이고,
디딤돌과 주춧돌로 만든 야외 식탁.
싸우면서 처음에는 한 장을 올렸다가 또 두 장을 포개봤다가
네.
사랑채 기와를 쌓아 만든 바람이 통하는 담장까지. 곳곳에 추억을 살린 집. 낮은 사랑채 터를 그대로 살린 바비큐장까지. 그런데 이 벽이 특이합니다.
프라이버시가 유지를 해줘요. 여기서 안으로 보면은 이 유리만큼의 공간만 보여요.
반대로 집 안에선 마당이 넓게 보여 사생활 보호의 제격이랍니다. 이젠 내부를 살펴볼 차례. 그런데 이게 중문 맞나요? 손잡이가 안 보이는데요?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문이에요.
와, 회전문이에요?
예, 회전문입니다. 시골이다 보니까 이게 손에 뭘 밖에서 채소나 이런 걸 들고 들어올 때가 많아요. 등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제.
아.
예.
들어서면 보이는 거실은 벽과 천장이 모두 노출 콘크리트라는데요.
300년 되어온 터에다가 300년을 갈 수 있는 집을 만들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디자인 하나는 또 조금 심심하잖아요. 외벽만 전부 콘크리트로 돼 있지 내벽에는 다 경량 칸막이로 돼 있어요.
외부 벽은 오래 가야 하니 튼튼한 콘크리트, 실내 벽은 변경하기 쉽게 경량 칸막이를 사용했답니다. 그런데 거실이 좀 어두워 보이는데요. 창살이 너무 촘촘한 거 아닌가요?
지금 이제 이 밖에 루바가 닫혀 있어서 그렇습니다.
네? 루버가 닫혀 있다고요? 어딜 얘기하는 건가 했더니
보여드릴게요. 재밌어요.
아,
루바가 열려요. 밤에는 닫고.
건물 외벽을 루버로 한 겹 덮어뒀다는데요.
동남향의 집 자체가 해 뜰 때 들어오고 해 질 때까지 해가 들어와요. 너무 더워요. 그래서 내부에서 단열을 하는 것보다 외부에서 아예 단열을 하자.
미닫이 형식이라 원하는 만큼만 열 수 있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곳은 이 집에서 가장 넓은 공간. 바로 안에 낭만을 담은 주방인데요.
여기가 그냥 커피숍이 되는 거예요. 어떤 커피숍보다 앞에 전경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통창 덕분에 개방감이 느껴지는 주방. 그런데 창 너머로 특이한 게 보입니다.
신흥정이라고 돼 있어요. 저희들이 우물이 이게 유일하게 있었어요.
남편이 어릴 때도 늘 이곳에 있었다는 우물과 바위.
주변의 어른들이 집에 있는 우물은 함부로 손을 대지 마라, 메우지 마라. 네. 그런 말씀을 하셨고, 또 제가 여기다 집을 짓겠다고 했을 때도 그런 말씀을 또 직접 오셔서 해주셨어요. 우물의 활용 방안을 이제 하다가 이 집의 기준점이 우물이 돼버렸어요.
우물을 그 자리에 둔 채로 집을 지으려다 보니 결국 꺾인 집이 탄생했답니다. 고향터라 완성된 독특한 구조네요. 대신 커피 마시기 좋은 아늑한 마당을 얻었다죠. 작은 창이 가득한 복도를 지나면 과연 어떤 공간이 등장할지?
새 공간?
최애 공간이요?
네.
제일 사랑하는 공간?
방은 평범해 보이는데 여길 가장 좋아하는 이유가 뭐죠?
저희들 찜질방 불을 한번 떼면 한 3일 정도 이게 안 식어요.
찜질방이고
집에 방문한 친구들에게 가장 먼저 보여준다는 곳, 바로 인기 만점 황토 찜질방. 한쪽 벽엔 커다란 통창까지 있답니다.
부엌 저쪽 너머에 또 저희들 공간이 따로 있어요.
또 있어요.
또 있다고요?
네, 가볼까요?
예, 예.
기다란 복도를 통해 만날 수 있는 아담한 부부의 안방.
우리 남편이 만든 거예요. 결혼기념일 선물로 2개 만들었어요. 엊그저께.
고가에 나왔던 이제 고재를 제가 켜가지고 그거를 이제 가지고 지금 하나씩 하나씩 이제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아,
오래된 목재로 만들어 더 뜻깊은 선물입니다. 다음은 돌을 쌓고 타일을 붙여 만든 조적식 욕조와 풍경 좋은 창이 있는 욕실인데요. 그리고 선친께서 물려주신 서예 작품을 보관해둔 서재까지. 그런데 이 알 수 없는 구멍은 뭐죠?
저하고 설계자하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의견이 부딪혔던 공간이 이 공간이에요. 설계자가 남이면은 제가 분명히 이겼을 거예요.
나 아니에요?
설계자가 제 아들이거든요.
아드님이에요?
예. 집을 짓는 목적이 앞으로 300년을 내가 보내기 위해서 집을 짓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 집을 이어받아야 될 사람이 우리 아들이에요. 내가 사는 욕심도 들어가 있고 지가 앞으로 살 욕심도 일부 들어가 있지 않나.
건축가 아들이 부모님을 위해 만든 부분이 있다는데요. 루버를 닫아도 햇빛을 느낄 수 있게 해준답니다.
짓는데 돈은 얼마나 나오신 거예요?
그렇게 많이 들었어?
두 사람한테는 이 돈에 관련돼서는 일체 내가 10원도 얘기 안 했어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 2억이 더 나갔네.
아내도 놀란 건축비 과연 얼마일지?
7억이요?
비용엔 다 이유가 있다는데요.
매진 7 이상의 설계를 또 내가 처음에 요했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이게 300년 정도를 견디려면은 이 정도는 설계를 해야 되겠다.
네.
남편의 마음이 느껴지는 집, 멀리 내다보고 튼튼하게 지었답니다. 부부의 시골 생활이 행복한 또 하나의 이유.
여기가 마트예요. 마트 안 가도 되고 여기 와서 따서 먹고.
가끔은 부부가 집보다 더 좋아한다는 이곳. 20가지 이상의 농작물을 직접 기르고 있는 텃밭입니다. 갓 수확한 채소로 만든 오늘의 특식 비빔밥. 추억 속 고향집은 이제 없지만 새로 지은 집에서 함께 행복을 쌓는 중이라는 부부.
제 생에 현재가 가장 행복하거든요. 지금처럼 정 나누면서 이 집에서 남편이랑 밥도 먹고 얘기도 나눠가면서 행복하게 오래도록 이 집에서 살고 싶어요.
남편의 추억으로 쌓고 아내의 행복으로 완성한 집. 앞으로도 기대할게요.